김민재. 그는 쿨리발리 대체자가 아니라 그 이상이다. 걱정했던 내가 부끄럽다. 최근 김민재 선수의 경기를 보고 평가한 감독의 말입니다. 손흥민, 황희찬 선수보다 먼저 득점을 기록한 수비수 김민재 선수입니다. 월드 클래스 쿨리발리의 빈자리를 메꿀 수 있을지 일부 나폴리 팬들은 걱정했지만 최근 경기력을 본 팬들은 누가 김민재를 데려왔냐며 스카우트를 추진했던 나폴리를 극찬하고 있습니다. 불과 시즌 2경기 만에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 모든 부분에서 월드 클래스임을 증명했습니다. 한편 과거 토트넘에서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려 했지만 불발됐었는데 지금 김민재 선수 경기력을 본 토트넘은 그 당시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지 않은 것에 대한 엄청난 후회를 하고 있다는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한국 시간 8월 22일 몬자 구단과의 경기에서 나폴리가 4대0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전반전에는 나폴리의 수비가 상대의 공격을 원천 차단하며 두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 수비의 중심에는 김민재 선수가 있었습니다. 상대의 공을 무려 9번이나 빼앗았는데 이번 경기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게다가 수비만 한 것이 아니라 공격 찬스가 주어졌을 때는 과감하게 드리블하며 상대팀을 파고들었고 동료 선수에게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그 결과 많은 골이 나올 수 있었죠. 후반 나폴리가 한 골을 더 추가하며 3대0으로 게임을 끝내려고 할 때 코너킥 상황에서 김민재 선수가 헤딩으로 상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정말 가볍게 뛰어올라 강력하게 헤딩했는데 상대 수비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서 헤딩하여 상대 수비수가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게다가 경기 내내 코너킥 상황에서 이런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그때마다 상대 수비수는 그저 김민재 선수의 헤딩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상대 수비수가 막을 수 없었던 이유는 바로 미친 피지컬 때문입니다. 키가 190cm인데 몸무게가 88kg 밖에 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높은 점프력을 가지고 있어 높은 타점에서 헤딩이 가능하죠. 이러한 장점으로 공중볼, 경합이나 상대 롱패스를 걷어낼 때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가볍다고 해서 몸싸움이 약한 것도 아닙니다. 상대와 거친 몸싸움을 할 때 하나도 밀리지 않고 오히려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여러 차례 보여주었습니다. 몸이 가볍기 때문에 점프력이 높아 헤딩과 공중볼 경합이 강하지만 몸싸움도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괴물 수비수라는 별명이 생긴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본 나폴리 감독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인터뷰에서 김민재는 첫 경기에서도 잘했고 더 잘할 수 있다. 그리고 동료 선수와의 호흡도 너무 좋았다. 괴물 수비수다. 쿨리발리를 대체할 수 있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쓴소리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경기를 만드는데 김민재가 더 참여해야 한다.
팀 기동력에 기여하는 것을 시도하고 더 공격적으로 전진해야 한다. 잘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김민재 선수가 팀에 더 기여할 수 있도록 요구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잠재력이 워낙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좋은 모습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고 또 믿기 때문에 이러한 말을 남긴 것으로 보입니다. 애초에 기대를 하지 않는 선수에게는 저런 말을 하지 않죠. 김민재 선수가 수비수이지만 드리블로 공격을 주도하는 모습을 여러 번 보여주었기 때문에 더 기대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반면 김민재 선수가 오기 전 수비의 핵심이었던 쿨리발리의 지금 모습은 어떨까요? 토트넘과의 경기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리즈 유나이티드와의 경기에서 경고 누적으로 퇴장당하고 3골을 헌납했습니다. 마치 후임자 김민재 선수에게 뒤처지지 않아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마음이 급했던 이유일까요? 이날은 예전과는 다른 경기력을 보이며 3대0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경고는 받지 않고 스마트하게 게임을 풀어나가는 면은 김민재 선수가 쿨리발리에 비해 월등한 것 같습니다. 반면 토트넘의 긴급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중앙 센터백 영입을 추진하고 있는데 콘테 감독이 김민재 선수에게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콘테 감독은 양발을 자유롭게 다루고 수비에서 빈틈이 없고 공격에서 활약할 수 있는 선수를 찾고 있는데 바로 김민재 선수이죠. 하지만 과거 김민재 선수는 토트넘으로 이적을 희망하였으나 불발됐었는데 토트넘은 그때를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그때 토트넘으로 이적했다면 공격에는 손흥민, 수비에는 김민재 듀오를 볼 수 있었고 공격과 수비가 더욱 견고한 팀이 됐을 텐데 아쉽습니다. 지금 와서 김민재 선수를 영입하기에는 몸값이 치솟고 있어 어마어마한 이적료를 지불해야 하는데 토트넘에서 과연 감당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이번엔 팬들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쿨리발리의 존재감이 너무 커서 걱정했었지만 지금은 김민재 하나만 믿는다. 수비만 잘하는 게 아니라 공격을 이끌어 나가고 코너킥 상황에서 정말 위협적인 선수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나폴리 팬뿐만 아니라 김민재 선수의 전 소속팀인 페네르바흐체 팬들의 반응도 상당히 놀라웠는데 하나같이 김민재 선수를 그리워하고 터키로 돌아오라는 반응이 많았습니다. 이에 보답을 하듯 김민재 선수는 자신의 SNS에 글을 게시했는데 나폴리를 new home이라고 표현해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게다가 와이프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어 사랑꾼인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보는 이들은 흐뭇한 미소가 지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적 후 팀에 완전히 자리매김을 하고 각종 언론에서도 극찬받고 있는 김민재 선수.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